고촌자이의 84제곱미터인 934평의 것을 한번 들어가서 보겠습니다. 양옆에 보이시는 대로 이렇게 충분한 공간에 신발장들과 또 넓은 공간이 있습니다. 한번 들어가자마자 두 방에서 이렇게 할 수 있는 이렇게 지금 화장실과 넉넉하죠. 첫 번째 방을 한번 들어가 볼까요? 들어가 보면 이같이 이렇게 기본 일장이 있고, 두 번째 방을 한번 들어가 볼까요? 두 번째 방에도 역시 이렇게 넓고 큰 방으로서 창이 되어 있죠. 왜 보시면 자, 이렇게 넓고 큰 창고가 준비되어 있죠. 여기는 아마 이제 지금 보시겠지만 세 번째 베이스 알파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 알파룸에 이렇게 넓고 큰 형태, 거실은 넉넉하죠. 거실 넉넉한 상태에서 넓고 크고 쾌적한 상태를 보시겠죠. 여러 가구들이 준비가 다 잘 배치되어 있고, 디귿자 형태의 창문과 넓고 큰 이렇게 큰 대형 창문은 맞바람으로서 여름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되겠죠. 다용도실에서는 이렇게 지금 보시다시피, 근데 이 안에 특징이 또 하나 이렇게 있고, 지금 이렇게 세탁물로서 손빨래를 할 수 있는 장소와 창문이, 대형 창문이 있습니다. 그리고 한번 안에서 안방을 한번 볼까요? 안방이 이렇게 넓고 큽니다. 이렇게 넓고 큰 상태에서 과연, 자, 이번엔 지금 베란다 쪽을 한번 보고 있는데, 베란다에다가 이렇게 비상구에 이렇게 방화벽이 되어 있는 또 창구가 있고, 이번에 한번 화장실을 한번 볼까요? 화장실에서는 이렇게 쾌적하게 넓고 큰 상태에 되어 있고, 또 이렇게 나오면은 이렇게 세면을 하고 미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장소와, 지금 보시면은 드레스룸이 아주 넓고 크고 쾌적합니다. 네, 이곳에 이렇게 맞바람을 불 수 있는 그런 대형 창문과 함께 되어 있죠. 자, 한번 볼까요?